교회는 목욕탕입니다. 일리가 있어서 공유합니다. 어떤 분이 택시를 타셨답니다. 이분은 사역자였고 당연히 택시기사의 영혼에 관심이 쏠렸습니다. 하여 택시 기사님에게 물어보셨답니다. 혹시 기사님 교회 다니세요? 교회요? 예전에는 몇 번 가봤는데 영 아니올시다였습니다. 교회에 사기꾼이 더 많고 아주 못돼 먹은 사람들이 하도 많아서 정나미가 떨어져서 그 후론 두 번 다시 안 갑니다. 기독교인들이 더 이기적이고 못돼 처먹었어요. 알고 보면 아예 상종을 안 합니다. 아, 그러셨군요. 저도 기사님 입장이었다면 충분히 그랬으리라 믿습니다. 이해가 갑니다. 하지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교회는 목욕탕과 똑같습니다. 교회는 세상 죄를 씻어내기 위하여 가는 곳이다 라고 합니다. 기사님이 처음 목욕탕에 들어가시면 이제 막 옷을 벗는 사람, 탕에 들어가기 전에 샤워하는 사람, 탕에 들어가 때를 불리는 사람, 때를 벗기기 시작하는 사람, 때를 어느 정도 벗기고 속때를 더 벗기는 사람, 머리 감는 사람, 이 닦는 사람, 마무리 샤워하는 사람, 나와서 로션도 바르고 드라이도 하고 또 옷 입는 사람 등 정말 다양하잖아요. 이러한 목욕탕처럼 교회도 똑같은 곳이에요. 교회에는 온갖 종류의 죄인들이 오는 곳이기 때문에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면서 한 꺼풀 한 꺼풀 더러운 때를 벗기는 곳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사님이 이제 막 때를 벗기려는 사람들을 만나셨던 것이고 그들도 나름대로 때를 벗기려고 하는 과정이 힘들어서 그런가 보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사람들의 행동과 말 때문에 상처받아서 하나님도 만나지 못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건 너무 억울한 일이잖아요. 우리는 모두 창조주 하나님께는 어린아이와 같은 존재예요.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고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내 때를 벗기는 과정들을 통해 결국 죽음 이후 천국에서 영원한 행복을 누리게끔 도와주는 목욕탕이랍니다. 그러니 교회는 꼭 가시기 바랍니다. 사역자분이 이런 설명을 마치자 놀랍게도 험악한 인상의 기사님 표정이 어린아이처럼 해맑게 변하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가 택시 운전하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만났는데 당신처럼 딱 부러지게 교회가 어떤 곳인지 설명해주는 사람은 처음입니다. 언제 한번 시간 내서 교회에 꼭 가보도록 하겠소. 그리고 고맙습니다. 덕분에 이해가 됐고 기분이 좋아졌습니다. 하더랍니다.
교회와 목욕탕의 공통점. 1. 벗어야 한다 죄. 2. 뜨거움, 미지근함, 차가움이 골고루 있다 신앙. 3. 돈을 낸다 헌금. 4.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일단 밀어붙인다. 기도. 5. 신뢰를 범해도 대체적으로 미온적이다. 관용. 6. 큰 곳 일수록 가운 입은 사람도 많다. 예배위원. 7. 큰 곳 일수록 사우나 하기 쉽다. 재직회 시 의견 대립. 8. 여자는 몰라도 남자들은 외모보다 주로 중심을 본다. 믿음. 9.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입을까 는 의미가 없다. 성령 간구. 10. 들어올 때보다 나갈 때 심신이 가볍다. 은혜 충만. 할렐루야. 신박한 나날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 분량만큼 즐겁게 행복하게 항상 채워주십니다.